안녕하세요. 구두보라의 세연이.
태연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택배 언박싱 해볼 건데요.
네.
여기 이렇게 두바이 초콜릿이라고 돼 있는데요. C, 여기 두바이 초콜릿 사십팔 킬로그램 초콜릿 C 편의점 유튜브 틱톡이라고 적혀 있는데 진짜 맞을지 열어보겠습니다. 맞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놀래지.
자, 지금 바로 아이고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 여기 있습니다.
칼을 사용할 땐 조심조심, 어린이들은 다쳐요.
맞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어, 이게 칼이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은 뭘까?
이겨라. 오, 뜯어졌다.
어, 뭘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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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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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씨. 안 되겠다. 여기. 오케이. 완료. 여기는
오, 오.
오, 오, 언박싱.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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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이거 뭐? <laughs> 신문지?
신문지가 왜 들어있냐?
신문지? 이거 똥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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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뜨거워!
우와! 우와!
뜨거워, 두바이 초콜릿! 두바이 초콜릿!
우와!
우와! 이거 진짜 두바이 초콜릿이에요, 여러분.
우와, 대박. 우와, 먹고 싶. 여기 열어보면 있어요.
야, 지금 뜯지 마, 지금 뜯지. 이거 줘봐. 일단은 언박싱. 두바이 초콜릿 이렇게 돼 있어요. 대박!
우리.
두바이 초콜릿! 이거 대박, 두바이 초콜릿!
우와!
아, 진짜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진짜 이거 두바이 초콜릿 진짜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누나 맛이 없으면 나한테 좀 알게.
응. 아, 진짜 두바이 초콜릿! 응. 맛있겠다.
지금 먹을까? 우리 아빠한테 허락 먹.
지금 먹지 마. 그럼 저 내일 생존 수, 아니 생존 수영이래. 수영장 갈 때 애들하고 먹을 건데요. 어, 이거를 내일, 내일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